일, 사, 사.
안녕하세요. 시스템공간 공간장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체형 반주기 세트인데요. 어, 금영의 S100 모델과 프로메인의 사이공씨 앰프를 기반으로 한 일체형 이동식 스피커 세트를 구성했습니다. 어, 잠깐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KMS 에스백은 현재 나와 있는 금영 제품, 제품들 중에서 가장 프리미엄 모델인데요. 그 중에서 또 특색 있는 것은 기존에 사용되었던 음원, 어, 샘드린 음원과 로랜드 음원을 과감히 버리고, 어, 금영 기술력으로 자체 기술 개발한, 어, 케이지 라이븐이라는 음원을 사용했습니다. 참고로 이 음원의 기반은 이탈리아 케트론사에서 쓰고 있는, 어, 그런 기술력들을 좀 기반으로 했는데요. 케트론사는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디지털 신디사이저를 생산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. 자체 기술력도 보유, 보유했고 또 많은 뮤지션들이 많은 인지도를 통해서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. 그러한 기술들을, 어, 반주기에서 접목시켜서 케이지 라이븐이라는 새로운 음원을 개발했습니다. 어, 제 지인들에게 이, 이러한 것들을 좀 알려주고 테스팅을 했는데요. 아, 물론 노래방을 운영하는 분들은 아니고요. 음향 장비를 다룰 줄 아는 분들, 그리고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분들께 실제 프로들에게 물어봤습니다. 어, 그런데 상대적으로, 어, 괜찮은 음원을 사용한 것 같고, 그리고 또 기존에 사용되었던 금형의 딱딱함보다는 좀 풍부한 음원 음색이 구현되어서 듣는 이로금 많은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나왔고요. 물론 이거는 전문가의 의견일 뿐이고, 어, 구매하시는 구매자나 사용자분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간단하게 테스팅을 하려고 합니다. 참고로 엠에이 사이공씨 앰프는 지금 출력이 삼백 와트급인데요. 현재 이 저희가 촬영하는 장소가 저희 시스템 공간 사무실이어서 다른 분들에게 피해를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서, 어, 뮤직 볼륨은 열 시 방향, 그리고 마스터 볼륨 역시 열 시 방향에 놨습니다. 또한 유선 마이크와 마이크, 무선 마이크는 세팅하지 않은 상태에서 테스팅을 할 거고요. 어, 사용되어지는 이 기기들 자체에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고 구매하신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